번제단과 성막 뜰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다음 주까지 우리 성막에 대한 얘기를 좀 하십시다. 27장 1절과 2절 그리고 9절과 10절 4절만 읽으십시다. 나머지는 꼭 집에 가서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1절과 2절, 제가 1절 읽고 2절 읽고 여러분들 9절 읽고 10절 읽고 이렇게 두 군데 보십시다. 제가 1절 읽겠습니다. 너는 조각목으로 장이 5규빗, 광이 5규빗의 단을 만들되 네모 반듯하게 하며 고는 3규빗으로 하고.
그 네 모퉁이 위에 뿔을 만들되 그 뿔이 그것을 연하게 하고 그 단을 놋으로 짤지며.
제가 9절 읽겠습니다. 너는 성막뜰을 만들지니 남을 향하여 뜰 남편에 광이 100규빗의 세마포장을 쳐서 그 한편을 당하게 할지니.
그 기둥이 20이며 그 받침 20은 놋으로 하고 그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으로 할지며.
예. 이 성막을 계속 말씀드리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성막을 주실 때 가장 강조하시는 말씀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대로 지으라는 겁니다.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상숭배의 땅인 애굽에서 구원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우리를 그냥 놔두면 세상에 나가서 또 우상을 숭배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제물을 가지고 오면 이 제물은 반드시 죽어져야 하나님께서 우리와 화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여기 들어올 때는 세상의 모든 것을 끊어버리라는 겁니다. 우리는 죽은 자들입니다. 근데 이게 자꾸 교회에 와서도 살아있으니까 나가서 세상을 이길 수 있는 힘과 능력이 없다는 겁니다. 요 화목 제물이라고 하는 거, 하나님이 요 화목 제물을 심판하시는 대신에 화목 제물을 드리는 예배자는 살려주시겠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불의와 죄와는 절대로 함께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반복해서 예배를 드려라. 우리가 아는 대로 이스라엘, 이 호크마라고 하는 지혜의 가장 중요한 특징은 반복 교육입니다. 그러니까 예배를 반복해서 드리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호크마의 또 다른 의미는 실물 교육입니다. 눈으로 보고 들은 대로 그대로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자녀들에게 믿음이 없다는 것은 내가 믿음이 없는 삶을 살았다 이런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셔서 이 이스라엘의 키부츠라고 하는 것 모아서 같이 공동체 생활을 하게 됩니다. 지금 너와 내가 다른 것이 아니라 너와 내가 한 형제 자매다. 예수 그리스도의 손과 발과 다리와 몸체다. 이따 제사 지낼 때도 말씀드리겠지만 이 각을 뜨라는 것은 손과 발을 다 잘라버리라는 겁니다. 제사 방법에 따라 조금씩 다르지만 이 몸뚱이만 태우는 제사가 있습니다. 우리가 짓는 이 죄에 대한 모든 것을 각을 떠라. 그리고 껍질을 벗깁니다. 어쨌든 주요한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끊임없이 교육시키는데 하나님 앞에 나와 끊임없이 예배드리지 않고는 이 죄를 이길 자는 아무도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전제가 우리는 죄인이기 때문에 죄를 좋아한다는 겁니다. 죄를 벗삼아 살아가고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지 않고는 늘 죄에 물들 수밖에 없고 죄를 이기는 것이 아니라 죄를 벗삼아서 죄 짓는 일을 더 즐겨 한다는 것입니다. 나중에 우리가 신약할 때 이 죄에 대한 7, 8, 9가지 이 죄에 대한 속성을 말씀드리겠지만 이 하나님 전에 나올 때 제일 중요한 것은 반드시 속죄 제물을 가지고 오라는 겁니다. 이민교회는 모르겠는데 한국에는 이 속죄 제물 대신에 우리가 지금 하는 게 이게 돈을 드리는 겁니다. 돈. 근데 어떤 분들은 돈을 드리고 나서 자기가 교회 떠나면 헌금 계산해서 다시 달라고 합니다. 이게 말이 되는 것 같지만 요 성전뜰 이 문이 지금 이게 동쪽으로 향해 있죠. 그죠? 네. 이 문이 이쪽으로 붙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말씀을 선포하는 떡상은 북쪽에 있고, 이 북쪽 맞죠? 그리고 이쪽은 등대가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남쪽에 있고, 분향단이 이 가운데 있어서 이거는 우리가 드리는 이 기도입니다. 성령의 조명을 통해서 늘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진다. 그런데 우리가 이 하나님 전에 나올 때마다 이 죽어짐을 경험하지 못하면 매일 살아남을 확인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성전 뜰 안에 이 모세의 성전과 솔로몬의 성전 두 가지가 있는데, 뜰 안에 들어옴과 동시에 밖에 이렇게 천막을 쭉 쳐놨습니다. 하나님의 백성과 이방 백성들에 대한 구분을 위해서, 물론 짐승으로부터의 보호도 있지만 하나님의 전은 세상과 성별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이게 자유주의 신학 때문에 문은 반드시 하나인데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구원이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적인 속죄 제물, 그래서 이 성전에 쓰이는 모든 놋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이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이 없이는, 죄를 용서받음이 없이는 구원이 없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게 자꾸 미쇼데이, 하나님의 선교 이런 쪽으로 얘기하면서 대속이 없어도 하나님이 사랑을 하시면 구원이 있다라고 자꾸 구원의 지평을 넓히는 겁니다. 이거는 좋은 건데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 제물 대신 십자가 사건을 자꾸 약화시킵니다. 그래서 지성소가 찢어지지 않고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 찢어지지 않고는, 피 흘림이 없이는 죄에 대한 용서가 없다. 이 사건을 자꾸 세상에서는 구속사 사역을 넓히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을 약화시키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전을 찾을 때마다 이 죽어짐, 우리의 희생, 그러니까 이 성전뜰에 들어섬과 동시에 우리는 이미 죽은 겁니다.
근심도 걱정도 자녀에 대한 문제도 심지어 우리의 미래에 대한 것도 하나님 앞에 다 드리겠다는 겁니다. 그래야 시작도 하나님으로부터 오늘 하루가 시작되어지는 것입니다. 어쨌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애굽에서 출애굽했기 때문에 죄로부터 출애굽해서 끊임없이 예배를 드릴 때마다 새롭게 살아날 수 있는 새 생명의 권세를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성막, tabernacle 하는데 요게 원래는 tabernacle하고 proper가 이 뒤에 붙기도 합니다. 이게 좁은 의미, 뒤에 붙으면, 앞에 붙으면 적절한 요런 형용사가 되는데 이게 뒤에 붙으면 좁은, 협소에, 좀 더 얘기하면은 엄밀하게 요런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엄밀한 하나님의 성소를 이야기할 때는 요 텐트의 개념만 해서 성소와 지성소만을 얘기하는데 좀 넓은 의미로 얘기하면 성전 뜰까지 포함을 시킵니다. 그래서 예수님 당시에 성전에서 사고 파는 자들, 장사하는 자들을 보고 예수님께서 채찍을 만들어서 치는 장면이 나옵니다. 하나님의 전을 물건 파는 곳, 조금 더 얘기하면 이 이해, 돈을 버는 곳으로 삼으려고 하느냐. 너희들은 다 죽은 자들이다. 이거를 가르치는 것입니다. 조금 더 이렇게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 여러분들 하나님의 전에서는 내 모습이 없어야 됩니다. 그래야 하나님께서 나에게, 우리에게, 그리고 지금 말씀하시는 것이 잘 들려집니다. 그리고 분별할 수 있는 지혜가 생깁니다. 그래서 희생제물을 불로 태워 하나님 앞에 드리는 단, 요것을 번제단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당시 한 1500년, BC 1500년부터 1200년까지는 청동기 시대입니다. 그래서 브론즈라고 하는 말을 쓰는데 사실은 이 브론즈는 주석과 구리 합금입니다. 그런데 이 놋이라고 하는 건 아연과 구리, 뭐 그냥 듣고 지나가시면 됩니다. 근데 이게 성서 번역을 보면 brazen이라고 하는 번역이 나오기도 하고, 어떤 땐 브론즈, 이 청동으로 나오기도 하고, 어떤 땐 brazen 하면은 이거 놋입니다. 그러니까 이 놋과 청동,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청동은 조금 다른 건데 어쨌든 같이 쓰고 있는데, 싯딤나무, 이 밖에서 이렇게 들어오면 제일 먼저 보이는 것이 마당이고, 그 다음이 바로 이 제물을 태울 수 있는 이 번제단인데, 하나님의 입장에서 보면 번제단이 더 먼저이기 때문에, 우리의 죄 용서가 먼저이기 때문에 번제단이 지금 먼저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나중에 30장 가서 다시 하겠습니다. 안에, 성전 안에 있는 이 분향단에 대한 것은 더 중요하기 때문에 또 뒤에서 지금 따로 설명하고 계십니다. 싯딤나무에다 이 나무 네 정사각형으로 되어 있는 이 번제단의 모습, 요거는 동서남북을 얘기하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과 하나님의 용서가 예루살렘으로부터 온 세계 열방까지 퍼져나가는 의미의, 그래서 이방인들이 드리는 이 제단은 보통 삼각형 내지는 원형입니다. 그런데 이 번제단만은, 특히 이 제단만은 사각형으로 돼 있어서 동서남북으로 퍼져나갈 구원의 소식을 지금 상징하고 있다는 겁니다. 싯딤나무에서 그리스도의 인성을 얘기하는데 그것을 놋으로 입혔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심판받으시고 고난받으시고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기 위한 상징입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이 오에 대한 이야기가 다섯에 대한 오병이어, 어제도 얘기했지만 이 지붕을 네 겹으로 쌓는데 다섯 개의 앙장을 금고리로 이렇게 연결시켰습니다. 그리고 이 벽도 다 다섯 개씩 묶어서 나무를 붙였습니다. 모세 오경 할 때도 이 다섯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118편 29절에 보시면 줄로 희생을 제단 뿔에 멜지어다. 레위기 4장 25절에도 제사장은 그 속죄 희생의 피를 손가락으로 찍어 번제단의 뿔에 바르고, 이 사각형 위에 이렇게 뿔이 4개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 그것을 제물을 거기다가 각을 떠서 이렇게 꽂아 놓고 먼저 피를 뿌린 다음에 그거를 꽂아 놓습니다. 다른 짐승들이 와서 못 먹게 만듭니다. 요거는 한 절 찾아보십시다. 사무엘하 22장 3절에 보시면 22장 3절 한번 읽으십시다. 사무엘하 22장 3절입니다. 예. 같이 한 목소리로 읽으십시다. 22장 3절 시작. 나의 하나님이시여 나의 피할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높은 망대시요 나의 피난처시요 나의 구원자시라. 나를 흉악에서 구원하셨도다. 됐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다윗이 원수를 물리치신 후에 고백했던 고백인데 다윗은 하나님을 구원의 뿔이라고 얘기했습니다. 누가복음 1장 69절 찾지 마세요. 제가 읽어드립니다. 우리를 위하여 구원의 뿔을 그 종 다윗의 집에 일으키셨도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의 뿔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아론의 두 아들들 나답과 아비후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불을 사용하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하다가 제단에서 불이 나와서 태워버렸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오늘날의 교회가 하나님의 능력을 잃어가는 이유는 하나님의 방법대로 예배드리지 않기 때문이요. 하나님의 모양대로 하나님의 전이 세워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여 살아가지 않으면 하나님이 아무리 능력을 부어주셔도 이 죄가 우리를 붙잡아 가기 때문이에요. 솔로몬도 이 다윗에게 왕위를 받아야 되는데 다윗이 왕위를 물려주지 않았기 때문에 그 어머니인 밧세바가 가서 다윗에게 찾아갑니다. 내 아들 솔로몬을 왕으로 삼으신다고 하지 않으셨습니까? 이유는 아도니야, 다른 형이 반란을 일으켜서 지금 다윗의 왕위를 가져가려고 했기 때문입니다. 이때 구원의 뿔에 예배를 드렸던 이 솔로몬의 아들이, 솔로몬이 거기서 다윗에게 기름을 부음받고 왕위를 이어받는 장면이 있습니다.
제단의 뿔을 붙잡고 예배하고 아도니야와 합했던 이 요압 장군을 물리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래도 아도니야를 그때 징벌하지 않고 있다가 나중에 아도니야가 아버지 다윗의 동료 수넴 여인 아비삭을 아내로 삼고자 했을 때 솔로몬이 그때야 처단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가난한 자들은 와서 예배를 제 제물을 드릴 때 성막문을 열고 들어와 가난한 자들은 비둘기를 드렸고 중산층들은 양과 염소를 드렸고 그리고 부유한 자들은 소를 드렸습니다. 제물을 가져오면 안수를 하고 내 죄를 거기에 전가시킨 후 여러 방법대로 각을 뜨고 예배를 드립니다. 중요한 것은 드려서 복을 받는 것이 아니라 복받은 자, 죄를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심판받지 않고 살아남은 자들이 감사함으로 예배 드리는 것입니다. 조금만 정리하십시다. 오늘 예배 드려서 복을 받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어제까지 받은 복을 감사해서 이 자리에 나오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신 이 회복의 사건 속에서 우리는 죄에 물들지 않고 더욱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갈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중간에 다 생략하고 죄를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공의와 죄를 용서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만나는 곳이 이곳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공의가 함께 만날 수 있는 이곳은 성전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예배 드릴 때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